이 항아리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항아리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? 도자기가 어떻게 빚어지죠? 진흙으로부터 출발하죠. 창조주 하나님이, 조물주이신 하나님이 진흙을 빚어가시기 시작합니다. 진흙을 때로는 주먹으로 치기도 할 것이고 손으로 주무르기도 할 것이고 그 틀에다 대고 계속해서 돌릴 때도 있죠. 그러면서 진흙이 생각할 겁니다. 지금 나를 통해 뭐 하고 계시지? 이분이 정말 작가이기는 한가? 이분이 정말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분이긴 한가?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지? 그래서 어떻게든 틀을 갖춘 것 같은데 갑자기 도자기를 어디다 넣습니까? 가마에다 넣죠. 엄청나게 뜨거운 가마에다 넣습니다. 그러면 이 흙이 생각할 겁니다. 이 사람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야. 이 사람은 나를 지금 이 고통 속에 내버려 두는 사람이야 라고 이 진흙이 아우성을 치지 않겠습니까? 왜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? 왜 이렇게 나를 이 불 가운데 두십니까? 왜 이렇게 나를 악과 고통 속에 두십니까? 라고 이 진흙이 막 소리 지르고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 불에서 나온 진흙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? 아름다운 도자기가 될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빚어가는 방식과 똑같지요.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곳을 향해 계속해서 빚어나가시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나라의 완성을 향해 우리를 빚어가고 계십니다. 그 가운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. 악과 고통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뜨거운 불 가운데 있는 정말 어려움 속에 있는 타는 목마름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손에 쥐고 빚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. 그리스도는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당신께서 역동적으로 일하셔서 우리를 빚어가시겠다고 선언하는 겁니다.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이죠.